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요 경기도 이천시 갈산동에서 보내주신 인디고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했던 인디고 미싱, 이 재봉틀을 이제 무리하게 일을 많이 하신 것 같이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폴리가 꿈쩍도 하지 않았고, 지금 바늘대 이 부분이 엉켜 있었고 기어가 엉켜 있어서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기계입니다. 이 지금 가마 이렇게 조립을 해주고, 그렇죠. 덮개를 덮어주고 우측 좌측으로 잠가주고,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조립을 하는 과정입니다. 덮개, 다음에 이 침판을 고정해주는 이 너트를 잠가주고요. 많은 작업을 이렇게 하시는 분, 네, 저 기계로 보여지는데요. 수직 가마기 때문에 두꺼운 옷감을 바느질 하셔도 큰 무리가 없는 기계가 이제 이 라이온 미싱의 장점입니다. 잠궈주고, 그 다음에 북실을 이런 식으로 북실을 감게 되죠. 이렇게 감아진 북실은 북집에 넣게 되는데요. 이렇게 틈새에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겠죠. 다음에 이 홈에 딱 하고 들어가야 되고, 다음에 위에 실 끼우는 순서 1번, 2번, 3번. 자동 실깨기 장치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실을 끼워주게 되죠. 이때 도르바를 올리고 밑에 실을 당겨주고, 바느질합니다. 후진, 전진, 바느질 땀수, 정상 바느질 되고요. 그 다음에 특수 바느질 SS라고 써있네요. 삼중겹 주머니 같은 걸 사용하는 이런 바느질 패턴 모양이고요. 이 기계의 이제 중요한 부분은 오버록 바느질이라고 하죠. 옷가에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오버록 바느질까지 이런 식으로 오버록 바느질, 그 다음에 직선 바느질. 자, 전체적으로 수리가 잘 돼서 경기도 이천시 갈산동으로 내일 발송되는 라이온 미싱의 인디고 제품, 약 한 10여 년 된 이런 기계입니다. 수리 완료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.